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387호에 게재된 움직이기 시작한 물류 DX, 수송망에서 대기시간까지 2024년 문제 극복이라는 내용으로 Nikkei Computer 5월 2일호 10에서 22페이지에 게재된 특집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2024년 4월부터 물류업계에서 트럭 운전자 등의 시간외 근로에 연간 960시간의 상한 규제가 적용되었습니다. 이와 맞물려 트럭의 수송 능력이 저하되며 이른바 물류 2024년 문제가 현실적인 과제로 부상했고, 물류업체들은 IT를 이용해 대책을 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간외 노동 규제 강화에 대비하여 대기업인 야마토운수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국토교통성으로부터 시정 권고를 받은 야마토운수는 더 이상 개혁을 미룰 수 없는 상황으로 택배업 개시로부터 약 50년 만에 처음으로 대규모 간선 수송 개혁에 착수했습니다. 이처럼 물류업계를 뒤흔들고 있는 2024년 문제, 2024년 4월부터 적용된 트럭 운전사의 시간외 노동에 대한 960시간의 상한선 규제는 2019년 4월에 시행된 근로방식 개혁 관련법에 규정된 것으로 5년의 유예기간 끝에 올해부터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운전자의 연간 업무시간 상한선도 기존의 3,516시간에서 3,300시간으로 수정되었습니다. 후생노동성이 2022년 1월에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19 사태 이전인 2019년도 연간 구속시간, 즉 출근에서 퇴근할 때까지의 휴게기간을 포함한 근무시간이 3,300시간 이상인 운전자는 26.6%였습니다. 무려 4분의 1 이상의 운전자의 근로시간이 새로운 규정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규제를 적용할 경우 일본 내 영업용 트럭의 화물 수송력은 2019년도에 비해 약 14% 저하할 것으로 NX종합연구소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류회사를 이용하는 기업 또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일본 정부는 물류회사와 화주에 대한 감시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간과되어 온 트럭 운전자의 장시간 노동과 저임금 문제 개선을 목표로 국토교통성은 2023년 7월 트럭 운전자에 대한 규정 위반을 조사하는 트럭 G맨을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2024년 1월 26일 두 개사에 대해 위반 행위가 있음을 권고하였습니다. 그중 한 곳이 물류 대기업인 야마토운수입니다. 장시간의 화물 대기, 계약이 없는 부대 업무, 운임, 요급의 미지급, 과적 운행 지시, 그 외 무리한 운송 의뢰가 지적사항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권고를 받은 야마토운수는 이번 국토교통성으로부터의 시정 권고를 진지하게 받아들여 개선을 위한 대처를 확실히 실시해 관계자 여러분으로부터의 신뢰 회복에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코멘트했습니다.
야마토 운수는 사실 몇 년 전부터 2024년 문제에 대한 대응을 목표로 operation 개혁에 착수하고 있었습니다. 물류 네트워크를 쇄신하여 운전자의 노동 환경의 개선을 도모하고 있던 야마토 운수는 현재 추진하고 있는 operation 개혁은 시정 권고를 받은 것을 개선하는 데에도 유효하다며 개혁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규모가 큰 대책은 물류 네트워크의 구조 개혁입니다. 수송 루트를 재검토하여 장거리 간선 수송용 트럭의 적재량을 높이는 등 효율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적재된 화물 한 개당 비용을 줄여 안정적으로 이익을 높일 수 있는 구조로 전환할 방침입니다. 야마토 운수에서 운송 operation을 총괄하는 가스마 전무는 택배를 시작한 지 50여 년 관동 지역으로부터 점차적으로 배송 범위를 넓혀온 결과 현재의 물류 네트워크가 구축되었습니다. 전자상거래용 수송이 증가하는 등 수요의 변화에 따른 대응 가능한 효율적인 네트워크를 재구축하겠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기존의 물류 네트워크는 화주로부터 모은 화물들이 인근의 영업소에 도착하면 영업소에서 작업자가 관동, 관서, 동해 등 지역별로 화물을 구분했습니다. 지역별로 구분된 화물은 영업소 근처에 있는 베이스라고 불리는 물류시설로 운반되며 베이스는 전국에 79개가 있습니다. 영업소 근처의 베이스에서 배송지에 가장 가까운 베이스로 화물을 재분류합니다. 베이스 간의 수송은 장거리 트럭으로 진행됩니다. 그 후 도착한 베이스에서 배송지 부근의 영업소로 보내져 고객에게 배달됩니다. 새롭게 실현하는 operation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우선 전국의 대형 베이스라고 할 수 있는 허브를 약 20개 설치합니다. 각 영업소에서 화물을 허브별로 배정되어 베이스 간 이동과 대기 시간을 생략하고 장거리 운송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허브는 전국에 약 20개 있으므로 79개의 베이스를 두었던 기존과 달리 간선 수송 노선을 줄이고 장거리 트럭 한 대당 적재량을 높여 더 적은 인원으로 더 많은 화물을 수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덕분에 네트워크 쇄신과 operation 개혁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가스마 전무는 현장의 업무 프로세스를 역동적으로 바꾸려면 테크놀로지의 힘을 빌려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고객을 대상으로 정보를 공개하는 부분에만 디지털 기술을 활용했지만 앞으로는 현장 operation 효율화를 위해서 사용하겠다는 의지를 전했습니다. 기존에는 영업소나 베이스의 작업자에게 무선이나 전화로 지시했지만 앞으로는 단말기를 통해서 지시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화물을 구분하는 지시의 경우 기존에는 작업자가 전표에 기재된 배송지를 보고 행선지별로 롤박스로 불리는 카트에 넣어 화물을 담았다면 앞으로는 화물의 전표를 단말기로 스캔하면 어느 롤박스에 화물을 넣어야 하는지 지시가 전달됩니다.
화물을 구분하는 업무를 효율화할 뿐만 아니라 어떤 롤박스가 어느 트럭에 실렸는지도 추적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화물이 어느 베이스를 통과했는지와 같은 대략적인 단위로만 화물의 정보를 관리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업자는 베이스에서 내린 롤박스를 단말기로 스캔하여 수송처에 대한 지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간선 수송 트럭이 출발하는 출하 플랫폼 번호도 단말기로 알 수 있어 작업자는 지시된 출하 플랫폼 번호에 롤박스를 옮기면 됩니다. 업자가 전표를 보고 판단하던 기존에 비해 베이스 내에서의 업무가 효율화됩니다. 또한 트럭 단위로 적재량을 파악할 수 있어 적재 효율을 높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롤박스의 위치 파악도 가능하기에 지진 등의 재해가 발생했을 경우 일시적으로 재해지로의 배송을 중단하는 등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운전자에 대한 지시도 디지털화됩니다. 베이스에는 화물을 싣고 내리는 장소인 버스가 여러 개 있어서 운전자는 어떤 버스에 입고해야 하는지 지시를 받아야 했습니다. 기존에는 전화로 버스의 번호를 일일이 확인했지만 이제는 단말기를 통해 번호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operation 개혁은 규모가 크기 때문에 실현 가능한 것부터 순차적으로 변경을 시작했습니다. 2024년 2월부터 가동을 시작한 시즈오카현 후지시의 최신 베이스에서는 구분 업무를 최소화한 operation을 개시했습니다. 5월부터는 모든 베이스에서 단말기를 활용한 스캔을 이용하여 시스템상에서 롤박스의 위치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operation 개혁 외에도 트럭이나 운전자 상태를 파악하는 동태 관리도 추진합니다. 차고지에서의 출하에서 입차까지의 상황 데이터를 바탕으로 장시간 근로 여부를 확인합니다. operation 현장이 아닌 다른 부문에서 실태를 체크하고 위반이 일어날 것 같은 경우에는 보다 효율적인 프로세스가 되도록 개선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야마토 운수의 사례를 분석한 결과 물류 2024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IT 측면에서의 대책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 대기시간 단축, 트럭의 적재 효율 향상, 수송시간의 단축, 이 세 가지입니다. 기존에는 창고 등에서의 대기시간이 운전자의 근무시간을 늘리는 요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트럭이 도착하고 화물의 상하차를 기다리거나 운전자가 화물을 싣고 내리는 하역 작업을 담당하기도 해서 근무시간이 길어졌습니다. 그렇기에 하역 작업을 단축하거나 창고 작업을 효율화하는 등 IT를 이용해 지원하면 대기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적재 효율 향상의 경우 여러 기업들에서 트럭을 공유하는 공동 배송이나 카메라 화상을 통해 적재율을 산출하는 기술 등이 있습니다. 수송시간 단축에서는 배차 및 배송 계획의 최적화와 근태 관리의 가시화가 있습니다. 최근 IT 대기업들이 AI를 이용해 배송 계획을 최적화하는 시스템을 잇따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밀한 배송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운전자의 근로시간 실적 데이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근태 관리를 가시화하는 시스템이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hjtic.snu.ac.kr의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차량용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기사를 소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